그러면 오늘은 한나라당 원내대표이신 홍준표 의원의 대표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의원 나오셔서 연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명박 대통령께서 전면적인 대화 제의를 한 것을 우리 한나라당은 적극 환영합니다. 남북 정치회담을 북한에 공식 제안합시다.
유일한 대북 창구가 지금 현대 아산뿐인지 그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현재로는 판문점을 통해서 연락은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안 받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지금 이 사건에 관한 한 다른 핫라인은 없고요.
남북 간에 거의 접촉이 불가능한 상태인데, 근데 어제 홍준표 원내대표가 남북 정치회담을 제의를 했어요. 이게 뭐 아무 접촉도 없는 상황에서 이거 제의하는 게 결국은 정치적인 그런 계산에 의한 거냐.
그 주장 자체가 옳긴 옳습니다. 단지 이제 시적절했느냐 하는 문제는 좀 있는데요. 제가 뭐 홍 대표 <laughs> 마음을 잘 읽지를 못하겠습니다. 예.
네, 그에 대해서는 답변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글쎄요, 제가 그거는 들어보질 못했습니다. 예.
하나만 좀 보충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좀 쉬운 거 합시다. 어떻게 좀.
원내대표가 국회 나가서 국민한테 대표연설을 하는데 당대표께서 모르신다 그러면 그 당이 국민이 믿을 수 있는 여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원래 그게 우리 당원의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계속 보충 질문이 나오는데요.
문혜영 의원 나오셔서 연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 하나만은 살려주겠지 하는 심정으로 정권이 국민과 싸우는 동안 국가 경제와 국민의 살림살이는 점점 어려운 상황으로 내몰렸습니다. 민주주의가 결여된 개발 독재는 필연적으로 국민의 이것이 국민과 시장이 기다리는 시그널입니다. 그래야 신뢰. 그랬더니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은 곤란하다, 기다려줬으면 한다 라며 요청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회의 중에는 박수를 치지 않는 것이 국회의 오랜 관례입니다. 회의 중에 박수를 치는 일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노력해 갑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